안녕하세요, 안녕입니다. 쉽지 않은 안녕의 코어 루틴. 이 운동 영상은 일주일에 5일 운동하고 2일 휴식하는 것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그 첫 번째 영상입니다. 다음 날에는 두 번째, 세 번째 코어 운동 영상을 번갈아 가면서 따라해 주시면 되고요. 동작이 겹치지 않도록 50여 개 다양한 코어 운동들을 골고루 분류해서 지루하지 않게 꾸준히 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저와 함께 하루 딱 10분 더 강력한 코어를 만드는 것에 2주 이상 투자를 해주시면 변화하는 자신을 마주할 수 있을 겁니다. 운동은 꾸준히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니까 댓글로 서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변화하는 모습도 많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입니다. 바로 plank toe touch입니다. 몸을 깊게 숙이면서 왼손으로는 오른발을, 오른손으로는 왼발을 번갈아 가면서 터치하시면 됩니다. 그럼 준비하시고 셋, 둘, 하나, 시작! 만약 발에 손이 안 닿으시면 무릎을 터치하셔도 괜찮습니다. 터치하고 다시 플랭크 자세로 돌아갈 때는 힘을 풀고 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긴장을 유지해서 끝까지 화이팅 해주실게요. 화이팅! 20초 남았습니다. 3, 2, 1, 끝! 두 번째 동작은 힙 브릿지입니다. 바닥에 누워 한쪽 발을 들고 45도로 들고서 골반을 쭉 밀어 올려주세요. 한쪽 20초 하고 반대쪽도 20초를 해주시면 됩니다. 셋, 둘, 하나, 시작! 초보자분들은 동작을 할 때 무리가 된다면 한 발을 들지 않고 두 발 모두 바닥에 닿은 상태로 진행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허리를 너무 과도하게 젖히거나 너무 과도하게 말아서 하지 않도록 계속 신경 쓰면서 해주세요. 이제 반대쪽으로 해주겠습니다. 3, 2, 1, 끝! 자, 이제 세 번째 동작은 side hollow body입니다. 옆으로 몸을 돌아 누워서 몸을 최대한 길게 늘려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빈 접시처럼 몸을 옆으로 말아주세요. 셋, 둘, 하나, 시작! 다리 뒤쪽에 있는 허리가 아치된 상태가 아니라 발이 내 몸 안쪽으로 있도록 복근에 계속 힘을 줘서 균형을 유지해주세요. 만약 이 동작이 안 된다면 위에 있는 손으로 바닥을 짚어주시면 동작의 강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이제 반대쪽으로 해주겠습니다. 3, 2, 1, 끝! 자, 벌써 네 번째 동작입니다. 한 발을 바닥으로 먼저 내려주시고 다시 들어줍니다. 그 다음 두 발을 모아서 천장을 향해 골반을 쭉 들어줄 거예요. 힘들겠지만 끝까지 같이 갈게요. 셋, 둘, 하나, 시작! 발이 머리 쪽이 아니라 천장 쪽으로 계속 향하게 해주시고요. 만약 동작이 힘드시다면 무릎을 구부려 주셔도 괜찮습니다. 20초 남았습니다. 3, 2, 1, 끝! 다섯 번째 동작은 엎드려서 몸을 곧게 펴주고 두 손도 머리 위로 뻗어주세요. 한쪽 손과 반대쪽 발을 동시에 하늘을 향해 들어줍니다. 셋, 둘, 하나, 시작! 다리와 손을 들 때 최대한 일자로 들어주도록 노력하겠습니다. 20초 남았습니다. 5, 4, 3, 2, 1, 끝! 와, 이제 벌써 절반이 지났습니다. 여섯 번째 동작은 리버스 플랭크입니다. 두 손을 등 뒤에 단단하게 고정시켜 주시고요. 유연성이 되는 선에서 몸을 곧게 펴고 홀드해 주세요. 셋, 둘, 하나, 시작! 귀와 어깨가 가까워지지 않도록 어깨를 아래로, 손은 바닥을 계속 눌러주시고요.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거나 처지지 않도록 힘을 줘서 일자로 계속 유지해주세요. 20초 남았습니다.
5, 4, 3, 2, 1, 끝! 일곱 번째 동작은 누워서 발로 원을 그려줄 겁니다. 두 다리를 모아서 들어주시고 왼쪽으로 한 바퀴, 오른쪽으로 한 바퀴 돌려주시면 됩니다. 셋, 둘, 하나, 시작! 원을 그릴 때 몸이 발을 따라서 흔들리지 않도록 계속 몸에 힘을 주면서 실시해주세요. 20초 남았습니다. 5, 4, 3, 2, 1, 끝! 이제 여덟 번째 동작은 side plank up입니다. 골반을 옆으로 펴주면서 손으로는 어깨가 무너지지 않게 바닥을 강하게 눌러주세요. 셋, 둘, 하나, 시작! 팔꿈치와 어깨가 정면에서 봤을 때 일자에 있게끔 해주시면 되고요. 들어 올렸을 때 몸이 일자일 수 있도록 계속 신경 써주세요. 화이팅입니다. 이제 반대쪽으로 해주겠습니다. 3, 2, 1, 끝! 이번에는 손을 뻗어 바닥을 짚어주시고 다리를 모았다가 살짝 벌려주며 가볍게 점프를 해줄 거예요. 몸이 일자로 펴질 수 있게 노력해주시고요. 준비되셨으면 셋, 둘, 하나, 시작! 힘이 드시겠지만 힘을 빼고 바닥에 쿵쿵 떨어지면 발가락에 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끝까지 통제해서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20초 남았습니다.
3, 2, 1, 끝! 자, 마지막 10번째 동작은 advanced tuck seat입니다. 정말 어렵고 힘든 동작이 될 거예요. 손을 곧게 펴서 엉덩이 옆을 눌러주시고요. 최대한 뒤로 눕는다는 느낌으로 골반을 들어주세요. 셋, 둘, 하나, 시작! 만약 이 동작이 힘드시다면 엉덩이가 손보다 뒤에 있게끔 조금 엉덩이를 빼주시고요. 아예 들리지가 않는다면 귀와 어깨를 최대한 멀리 유지한 상태에서 발을 땅에 디뎌서 버텨주셔도 괜찮습니다. 20초 남았습니다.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 5, 4, 3, 2, 1, 끝! 능동적인 삶을 위해서는 건강한 신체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주에 5일 꾸준히 해주신다면 변화하고 있고 발전하고 있는 내 모습과 자주 마주하실 수 있을 거예요. 끝까지 해내신 여러분 너무 멋지고요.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쉽지 않지만 함께 변화해 나갑시다. 그럼 다음 훈련에서 뵙겠습니다. 안녕!